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나의 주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피언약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저주와 재앙을 뛰어넘는 축복 주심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길되시는 그리스도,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가 나 개인의 참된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원래 인간은 만물 가운데 유일하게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새는 공중에서, 나무는 땅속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하듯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행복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그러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고 범죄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게 되었나요? 뱀속에 들어간 사단이 인간을 속여 불신앙하게 되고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고통과 저주를 가져다 뿐 아니라 인간을 멸망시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떠나자 신분이 마귀의 자녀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이며 마귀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상숭배를 할 수밖에 없고 그 결과 미신, 우상에 빠져 점, 굿, 선행을 해보지만 행복은 없고 날, 방향, 일자리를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운명과 사주, 팔자에 묶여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으로 불안, 불평, 허무, 정신병, 노이로제, 불면증, 우울증 등 이상한 저주에 사로잡혀 배경 좋고 지식도 많고 돈도 많은데 자꾸만 망해가게 됩니다. 또한 육신의 고통으로 불치병, 우한, 질고, 악몽에 시달리게 되고 가위에 눌리며 병명도 없는데 온몸이 눌리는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런 고통이 이후 죽음과 지옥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현실에만 집착하다 결국은 죽어 지옥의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영적인 유산으로 결국은 모든 문제가 또다시 자녀에게 대물림됩니다. 이 모든 문제들의 유일한 해결책은 오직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영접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메시아라는 말로써 기름 부음 받은 자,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선지자이시며 우리의 모든 문제와 자범죄를 해결하신 제사장이시며 악한 사단과 마귀를 멸하신 왕이십니다. 영접기도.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계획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나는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의 그리스도를 내 마음 속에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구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요? 이, 이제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성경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자들에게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며 세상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믿음이 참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아버지 뜻이 무엇인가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마지막 날에 구원을 받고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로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신분과 권세 누리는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에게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살게 하시는 내 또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으로 인해 감사하며 말 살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